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민들레를 손질하고 또 이렇게 닦는 모습, 이 닦는 거 아우 잘 안 닦아진다고 계속 어떻게 닦아야 되냐 그러는데요. 이게 비비
이거 이걸 다 뜯어야 돼.
예, 하나하나 다 예, 뜯기지 않은 거는 지금 요런 상태거든요.
그래야 속에 흙이 다 아,
요거 요거 요 상태예요. 요렇게. 그러면 여기를 끝부분을 칼로다가, 자, 칼로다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칼로다가 자 보여주시면 요렇게 칼을 요렇게 해서 요 부분은 또 요 부분은 차로다가 예예 요렇게 해서 놓아야 되고, 차로다가 아까 어디 갔어 그거 금방 원래 꼭다리 뗀 거 어디로 갔을까나?
요 요렇게 꼭다리 떼는 거 하나 더 떼지.
응? 하나 더 떼서 자 보세요 여러분. 요 어, 꼭다리 요 부분 띈 거는 버리지 마시고 요 부분은 씻어서 덮어서 차로 또 드시면 기가 막혀요.
요거
저희는 요 부분은 또 따로 딱 모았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씻으면 돼요 여러분. 얼마나 이뻐요. 지금이 가장 먹기가 좋을 때거든요. 진짜 기가 막혀요.
이 흰 부분은 전부 땅 속에 들어있는 거거든.
네. 예, 맞아요. 땅속에 들어있는 부분이에요, 흰 부분은. 그리고 뿌리는 저희가 지금 즙을 짤 거죠?
예.
네, 즙을 짜서 지금 주문이 들어와서 즙 짜달라고 그러시는 분이 계셔서, 간에는 민들레, 또 미나리, 돈나물, 지친게 정말 기가 막히죠? 자, 요렇게 해서 씻는 거예요, 여러분. 요렇게 씻어서 계속 요렇게 또 다시 또 씻고 몇 수십 번을 씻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게 손질이, 손이 얼마나 가는지 이건 진짜 해보시지 않은 분은 몰라요. 저희가 지금 하나하나 이거 하면서 지금 옆에서는 이거 달래까지, 여기는 지금 달래, 달래도 지금 하, 아우 무거워서 들지를 못할 정도예요. <laughs> 달래도 하고 있고, 자, 요거 보세요. 와, 얼마나 이쁜지. 민들레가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세상에. 근데 진짜 여러 번 씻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박박 문지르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꼭다리 다 뗐기 때문에 그만 진짜.
네, 네. 네, 흙이 안 나오게끔 꼭다리는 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잘, 잘 뜯기고 잘 씻, 씻어져요, 여러분. 네, 요렇게. 자, 요, 이거 보세요. 기가 막히죠? 네. 근데 이제 제가 아까 꽃, 꼬다리를 띈다고 그랬죠? 그 꼬다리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민들레 꼬다리를 띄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띄고 있는데 제가 지금 한 손에 카메라를 들어서 자, 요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요렇게 해갖고 요거를 요렇게 이렇게 제가 지금, 지금 카메라를 손에 들고 있어서 이렇게, 아이고, 이거를 이렇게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떨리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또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이제 하나하나 띄어갖고 저쪽에서는 또 씻고 한쪽에서는 씻고 한쪽에서는 지금 띄고 있고, 이렇게 제가 지금 카메라 때문에 이걸 못 띄었어요. 제가 손으로 뛸게요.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차로 또 덮어서 저희는 덮으면 얼마나 고소하게, 구수하고, 고소하다기보다 구수하게 덮어지는지 이걸 깨끗이 씻어야 돼요. 이건 또 물에서 팍팍 문지르면 깨끗하게 돼요. 이렇게 요거. 그래서 요거는 다 요렇게 다 손질해서 갈 것들이, 갈 것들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민들레도 버릴 게 없다는 거. 민들레 이렇게 저희는 요 꽃대까지 이렇게 나오면 요거까지 같이. 그리고 제가 그 민들레도 그렇고 홀씨 되는 건 다 뿌리고 오고요. 또 그 달래도 여기서 씻다 보면 그 꼬다리가 나오죠. 그럼 야생으로 저는 주머니에다 항상 넣고 다녀요. 그러다가 제가 이렇게 뿌려요. 아, 여기는 요 야생을 여기서 달래가 잘 자랄 것 같다 그러면 뿌리고 홀씨도 뿌리고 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그런 거 염려 마시고, 자, 이 뿌리 요거 손질을 뿌리도 버리지 마시고, 뿌리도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 지금 여기도 지금 다듬다가 여기 지금 작업장이에요. <laughs> 이렇게 다듬다가 지금 씻으러 갔는데, 자, 요 뿌리의 요 뒷부분 있죠? 민들레의 이 뒷부분 요거는 지금 다 지금 씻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거 이제 즙을 짜기 위해서, 즙을 짜기 위해서. 이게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뿌리가 엄청 커요. 어, 뿌리가 엄청 커. 왜 그러냐면 이게 이 땅 속에서, 땅 속에서 나오는 거라 뿌리가 굉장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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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되게 좋죠? 예, 엄청 좋아요. 그래서 민들레 김치도 담고 뿌리도 또 사용하게끔 하는 거니까 여러분, 자, 버리지 마세요. 민들레 아무것도 버릴 게 없어요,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